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은 드디어 장을 봅니다. 지금 일본 와서 계속 장 못 봤는데 그래서 필요한 거를 사러 마트에 왔어요. 내일 아침에 팽이버섯을 잔뜩 부쳐서 먹으려고요. 참치 52칼로리인데 3개 299. 카레 살 거야. 이거 미소시루는 이거. 항상 이거 먹는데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옆에 이게 아사게? 이게 유게인데 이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이게 여러 가지 좀 미소가 살짝 섞인 미소인데 아무튼 먹기 편하고 맛있습니다. 이것도 새로 나온 건가 봐, 다. 가루래. 잘 녹으라고. 이거 맛있어. 이거 나중에 한번 먹어봐. 집에서 카레 할 때. 파커가 좋아해. 8그릇 분. 그러니까 8인분이지.
한 개만 만들.
이거 50% 칼로리 off래. 이거 내가 지난번에 사놓고 간 거 지용이 먹어봤나? 돈카레? 이거 맛있는데.
금방 다 먹었어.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도 나오네, 인스턴트로. 옛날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사고 못 갖고 가면 집에 놓고 갈게. 집에서 먹어.
귤이.
이거는 마늘. 이거는 카라시, 겨자. 또 일본 마트에서 항상 사다 먹는데 더 싸니까 하나 사고요. 이거 하나 사야겠다. 연어. 이건 살 이렇게 발라놓은 건데 오니기리 같은 거 먹어도 되고 밥에 얹어 먹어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비싸요. 미국에서 사면. 이게 199엔이거든? 이걸로 두 개 살까? 우리 먹는 거는 와까메 아니고 와까나. 이거. 이거 뭐 하나 살겨?
응, 하나만. 짜다고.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엄마. 와까나 또 사케. 연어 섞인 거.
그 전에 이거 해줬었잖아.
그랬나? 연어 요것도 하나 갖고 가야겠다.
파랗게서 그게. 응, 명태 아예.
이거는 저염 50% 돈가스 소스고요. 이거는 도시락용 돈가스 소스 낱개로 아마 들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 브랜드 맛있거든요. 자판기에서 파는 그 보리차인데 그냥 녹는 거예요. 가루. 호지차. 그리고 요거 루이보스 티. 이게 지난번에 샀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두 개 더 사겠습니다. 전분가루, 뿌려 쓰는 전분가루예요. 그리고 요것도 이건 조금 더 건더기라고 해야 되나? 그 덩어리가 큰 전분가루? 이거였나? 이게 되게 유명한 브랜드고 전설의 카라아게 가루인데 이게 마늘 맛. 그 다음에 이거는 마늘이 안 들어간 거. 근데 이게 무슨 상 받은 거라고 이걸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건 간장 맛이래요. 쇼핑하려고 빈 트렁크를 들고 가고 있습니다. 家にあるお箸も買い替えようかなと思ってて。あ、なんか、アマゾンでこんなの買ったかな。前日本で買ったかな。
可愛い柄してる。
そう、かわいい。1000円 ?1000 円だよね。すいません。これも追加します。 드디어 왔습니다. 돈키호테. 이제 여기서 쇼핑을 마무리를 하고 미국에 가면 돼요. まだ違うんだけどね。え、これこんなに食えた？
うん、確かに3食ぐらいしかなかったよな。
私はね、4使ってるんだけど、4、これかな。4、これ。
これとこれが同じ。いいでしょ。でも多分大学1年とかの時から使ってる。
シリーズナンバーワンだもん。
ずーっと使ってる。
匠の技。カーにあれしてあげればよかった。
ソンミスト。まあ家にないからこれにしよう。
うんうんうん。本当いいよね。
メリキットいい。
でもこれ、これが出てる。
そう、これ、そう、私が見た7枚。
7枚。うん。1枚100円だ。
1枚100 円って聞くと、まあ妥当って感じもするよね。
いいのかな。うん。
私これもするわ。そういう年だ。これも。お、999円이니까 한 세트, 아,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아, 젓가락 많이 샀으니까 그만 사야지. 이거는 이하니 거.
30%オフ。さらに免税でしょ。
そう。まあ、免税って言っても日本は10%だけどね。一個買おうか。これ L だよね。L。
え、
オッケー。あ、あれ私さっき L 買った？サイズ見た？
確かに。
あ、これ M だ。L。ね。
なんかせっかくあげても全部戻っちゃう。
L。一つ？じゃあ2個。かわいい。あ、これプレゼントとか普通にお土産できそう。900円。高いね。まあいいや。1個ずつ買うわ。ちょうど出た時食べ始めたよね。
なんかさ、そうそう、この酸っぱい周りのさ、酸味がさ、ちょっとこう、やみつきになるんだよね。
そう、それが美味しいの。マスカットとこれブドウ。私いつもこのグレープ買って食べてたけど。
うんうん。こんなこじゃれてなかったよ、あの時は。
ねえ。これ買おう。
すごい。うん、こんなになっ
まあいいや、これでいいや。
ちゃうし。
はい、終わり。まあやっぱ2個買うわ。さっき買ってないよね、私。
うん。
オッケー。じゃあ終わり。
엄마 집에서 매실 엄마가 담아놓은 거 가져갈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밀폐 용기를 사러 왔습니다. 도시락 도구를 좀 보려고요.
그건 뭐 할 때 써?
이거는 차고식이는 한데 이걸로 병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쓴 튀김 기름 있잖아.
음, 음, 음.
이런 거 거르더라. 나 된장 풀 때 써야겠어. 우리 집 거 너무 커. 아, 나 짐 어떻게 갖고 가? 나 걱정되네. 이것도 사야겠다. 50장.
이게 지짐이 같은 거 이게 누르는 거야?
아, 그 포테토 샐러드 누르는 거네, 사진 보니까. 이거 살 거야.
이건 또 뭐야?
덴뿌라 종이. 나 이거 밑에 요거 샀거든? 갓파바시에서? 파커한테 들려 보냈어.
초코니?
어, 미국 집에 있어.
초코니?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조그만 것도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가지고. 뭐랑. 이거를 하나 사가야겠어요. 일본 호텔 조식 이런 데 나오는 양념된 김인데 돈키호테에서 사려고 했는데 못 찾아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를 요거를 하나 사야겠습니다. 가츠오부시. 어제보다 여기가 종류 더 많네? 이것도 이 브랜드는 안 먹어봤는데 요거 하루삼에 괜찮아요.